이모가 투척한 빨래더미. 이걸로 끝이 아니다.
오빠 이거 오빠가 그린 거야?
이렇게 해, 이와야. 봐.
산더미 같은 빨래 속에서 자기 옷을 찾아 개는 아이들. 맨날 빨아도 맨날 많다.
왜 이렇게 빨래가 많아요?
많아요. <laughs> 우리 애들이 다섯 명 있어서.
음.
우와, 진짜 반듯해.
각 잡힌 태권도복.
타코나, 너 잘 개니까 이것도 해주면 어때?
네.
야, 이거 옷이 왜 이래?
접을 줄 몰라.
야무지게도 갠다.
아, 진짜.
다 안 배웠어. 못 배운 거 안 배웠어.
퍼펙트해. 이게 바로 짬밥이라는 거예요.
사실 나 안 배웠어. 참 예쁘군요.
하고 있어요.
빨래를 개다가도 배꼽 빠지게 웃는 아이들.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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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아, 다시 해줘. 하나, 둘, 셋.
나타콘 덕에 오늘도 웃는다.
누나가 저걸
아니, 내가 왜?
가족끼리.
내 건 수현으로.
나,
이제 꾸겨 넣을 자리도
아홉 살에서 열여섯 살까지 착한 아이들. 제 옷은 각자 챙겨 넣는다. 하지만 어른 한 명뿐인 집안은 일이 많아 보이는데.
애들 돌보기 힘들죠?
맞아요. 진짜 힘들어요.
음.
가끔은 말음도 듣지 않아요. 네, 좀 힘들어요. 이와는 오래오래 한 번이에요. 그 이와는 학교 있어요. 네, 가끔은 집에 오면 제 생각은 우리 조카는 좀 힘들어요. 공부 있고 일도 해요.
음.
그래서 음, 괜찮아요.
음.
네.
이모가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. 아이들을 돌보다 보면 일주일이 어떻게 가는지 모른다.
나 시리얼 먹어.
아.
간단하게 먹는 아침.
적게 나오지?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적어? 그런가?
양말.
주말에만 오는 큰 누나 곁엔 막내 동생이 딱 붙어 있다.
형 어디가?
제가 언니.
안녕, 사디카.
아니 가. 와.
빨리 가서 늦었어, 늦었어.
일요일이면 엄마와 함께 교회에 다니던 아이들.
여기 형아 혼났던 데잖아.
오늘은 누나를 따라왔다. 교회 찬양팀인 이화.
조금 일찍 시작해도 될까요? 네.
엄마가 돌아가신 뒤론 동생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한다. 예배 후 신나게 달려간 곳은 볼링장. 이화는 볼링도 잘할까? 대활약을 펼치는 나타콘. 지금처럼 동생들이 구김 없이 자랐으면